안녕하세요, 아토 도깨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천이십 년 이월에 발매한 드래곤볼슈퍼 베지트 파이널 카메하메하 피규어 버전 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일찍 영상을 만들려고 조사 조금만 해도 되는 피규어를 꺼내서 리뷰하려고 했는데 역시 조사할 게 많네요. 이게 버전이 사 탄이잖아요. 그럼 다른 버전도 있다는 건데 조사 결과 총 육 탄까지 나왔어요. 노멀, 초사이언 원, 블루 이렇게 삼 단계를 각 단계별로 준비 자세, 쏘는 자세를 총 여섯 종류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색깔놀이죠. 시리즈를 설명하자면 일 탄부터 삼 탄은 블루, 초사이언 원, 노멀의 준비 자세를, 사 탄부터 육 탄은 블루, 초사이언 원, 노멀의 쏘는 자세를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게 또 검색하면 맨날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머리에 펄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인데 <laughs> 여러분, 얘가 이가 한쪽이 이렇게 파랍니다. 경품템은 이렇게 도색 미스가 좀 있는 편인데 경품템이라 또 어쩔 수 없어요. 일반 상품이면 교환할 텐데 그런 거 없습니다. 경품템은 참고하셔서 나눔 받으실 때 칠하시든지 아니면 영구 버전의 베지트 입양했다고 생각하시고 전시하시길. 블루 베지트 이야기를 해드려야 하는데 요새 모바일 배그가 드래곤볼슈퍼 모드가 나왔단 말이죠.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 너무 귀찮아요. 이야기를 하는 건 상관없는데 그림 그리기가 너무너무 귀찮 해서 간단하게 오늘은 이야기하자면, 베지트를 설명하려면 마인부부터 시작해서 손오공 되살아나고 베지터 죽었는데 살아나고 손오공 뻘짓하다가 마인부한테 흡수당하는 장황한 설명을 할 수는 없고, 그냥 드래곤볼의 주인공 손오공과 라이벌인 베지터가 계양신 귀걸이로 합체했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 이상 간단하게 설명 못해요. 나 배그해야. 어쨌든 저번 시간에 제가 드래곤볼 Z 끝나고 드래곤볼슈퍼 했다고 설명했죠. 여기서 초사이언 블루라는 단계가 나오는데 먼저 노멀 상태, 다음은 초사이언 원, 다음은 초사이언 투, 다음 초사이언 쓰리, 다음에 초사이언 갓, 다음이 초사이언 블루입니다. 미래 트랭크스 전에서 자마스라는 적을 물리치기 위해 손오공과 베지터가 다시 한번 합쳐서 베지트가 되고, 베지트가 초사이언 블루를 변해서 이 자마스로 홍군형을 내주는데, 베지터의 필살기인 파이널 플래시와 손오공의 필살기인 카메하메하가 합쳐진 파이널 카메하메하를 발사하게 되고, 자마스는 반프레스토에서 나온 경품 피규어인 이 제품은 펄의 느낌이 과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경품템도 단단하고 무게감 있게 나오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대에 높은 퀄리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도색 미스가 좀 흠이긴 하지만 동작 자체가 역동적인 모습으로 표현이 잘 되어 있고 표정 또한 애니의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베지트 피규어의 역동적인 느낌을 갖고 싶은데 돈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물론 지금은 단종되어서 구하기 살짝 어려운 감이 있으나 일본 옥션 등을 통해 구하실 수 있습니다. 시리즈가 육 탄까지 있으나 본인이 선호하는 형태의 한 가지만 구해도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시리즈 다 구해서 전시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튼 개인 점수는요. 나눔 방법 아시죠? 고정 댓글에 남긴 포에버 드래곤볼 카페 게시글 주소에 댓글로 나눔 신청한다고 남겨주시면 한 명을 추첨하여 보내드리겠습니다. 기간은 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일 자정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고 다양한 제품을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